안녕하세요, 동건쌤이에요. 댄디컷에 이어 상고컷트 영상이 반응이 좋아서 2탄을 준비했습니다. 울 직원 태범군의 교육 영상을 라이브로 올리고요. 커트 후 스타일링하는 방법도 있으니 시청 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가위 졌지? 졌어, 안 졌어?
네.
잘 몰라?
어떤
여기 각졌잖아, 지금. 층 났잖아, 층 났잖아.
네.
중년 머리는 이게 층이 나면 안 돼. 층이 나면 안 돼. 자연스럽게. 자, 아까 얘기했죠? 빗을 대볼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자, 첫 번째. 자, 첫 번째. 가위단 잡고. 자, 가위단 잡았죠? 잡았으면 가위단 보이지? 밑에. 두 번째, 세 번째. 자, 보이나요? 가위단. 그 다음에 여기 가위단 똑같이 가면 돼. 이렇게 넘어가면 돼. 자, 가위단 보이죠? 여기서, 오, 잡아줘야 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기 똑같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자, 여기는 연결 한번 해볼게요. 자, 아까 얘기했죠? 여기 몇 센치? 몇 센치였어?
1cm.
1. 여기는 0.5.
0.5.
뒤에는 몇 센치?
2cm.
그렇죠. 잘라줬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보면 지금 하얀 빗 쓰잖아. 하얀 빗으로 딱 대. 두피를 빡 세우는 게 아니고 바짝 대서 세워, 이렇게. 자, 바짝 대서 세워. 가위를 삐져나온 게 보여. 자, 보입니다. 3단으로 이 튀어나온 부분을 잘라볼게요. 연결. 자, 끝에서. 끝에 연결합니다. 연결. 3단 연결. 어때? 괜찮아? 자, 이제 그 다음 부분 그라데이션 되게 연결해볼게요. 자, 천천히 연결되게 빛. 깔끔하게 삐져나온 거 연결. 여기도 연결 살짝 보이죠? 천천히.
자, 여기도 연결. 자, 가위를 한번 잘라볼게요. 먼저 깔끔하게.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자, 잘라볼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자, 똑같이 여기도 한 번, 두 번, 세 번, 다섯 번. 자, 일단은 살짝만. 일단으로 여기 1cm, 0.5cm, 2cm. 기준점이 그래. 2, 1, 0.5, 2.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는 1cm, 여기 0.5 살짝만. 살짝만. 이렇게. 자, 한 비 잘라볼까요? 한 비 보이죠? 하얀 거 보이지? 각진 거. 자, 각진 거. 그리고 3단으로 연결. 3단으로 연결. 이거 바리깡 연습을 해줘야 돼. 뒷머리 내가 어떻게 잘라야 돼? 항상 생각을 해야 돼.
V입니다.
V자. 항상 생각을 해야 돼요. 뒷머리나 상고라도, 상고 스타일이라도 올려치면 안 돼. 항상 V자. 우리가 댄디 커트 할 때 사이드 자르고 nape 자르기 전에 사이드, nape, medium point야. 연결을 해주잖아. 똑같아. 연결해줘야 돼. 자, 어떻게 섹션도 V자로 약간 타볼게요. 보이죠? 여기도 살짝 섹션 타볼게요. 자, 똑같이 V자 타줍니다. 자, 어때요? 이런 식으로 약간 V자 타주세요. 오케이? 탔죠? 탔죠? 우리 사이드 자르고 바로 nape 잘라야 되겠죠?
네.
아니지. 왜 그래요? 사이드, nape, 코너, 여기 미디움 포인트 잘라줘야 돼. 연결해주는 거지.
네.
Nape 하기 전에 여기 연결. 자, 우리 여기까지 잘랐죠? 자, 이제 잘라볼게요. 자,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연결해볼게요. 자, 여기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잘랐죠? 그 다음에 여기도 잘라볼게요. 자, 여기 보이죠? 여기 사이드 가기 전에, nape 가기 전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연결. 사이드, F 여기 중간, 여기 맞춰서, 가이드라인을 맞춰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그 다음에 여기 잘랐을 때 여기 잘라줘야 되겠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그 다음 연결할 부분은 다시 뒤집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연결. 여기도 연결. 자, 오케이? 뒷머리 몇 cm로 그랬죠?
2cm.
그렇지, 2cm. 뒷머리 2cm, 1단으로 2cm입니다. 부담 없이 1단으로 2cm, 0.5cm 여기는 안 자르고 1단으로 2cm 잘라주세요. 자, 1단으로 2cm. 일반적인 중년 상고컷트 스타일입니다. 이솔레이션은 있어 없어요? 없죠. 왜냐면 1단, 3단이야. 이게 몇 단이야? 1, 2, 3단 있잖아. 그럼 1단, 2단, 3단. 우리가 2단을 만들어줘야 돼요. 이 빗으로. 잘 봐요. 이 빗으로 어떻게 2단을 연결할지. 측면 부분 있잖아. 여기 각진 부분 있죠? 빗 바짝 돼. 보이죠, 이거? 바짝 되면 자를 거야. 그치? 바짝 돼야 돼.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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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돼야 됩니다. 바짝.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하냐. 3단. 보이죠? 3단 어떻게? 여기, 여기. 자, 여기쯤에서 자를 부분 2cm 뒤에서 3단으로 올려쳐줘야 돼요. 이렇게. 자, 3단으로 올려쳐줘야 돼요. 빨리 되면 이렇게 되겠죠? 자, 3단 이거 올려쳐볼게요. 자, 3단으로 연결쳐볼게요. 이렇게 이상해서 안 파먹습니다. 이렇게. 그쵸? 자, 각진 부분을 생각을 해서 3단으로 연결. 3단으로 연결. 3단으로 연결. 자, 가위로 singling 하는데 바리깡도 singling 있습니다. 자, 바리깡 singling. 보이죠? 가위라인이 어딥니까? 여기죠? 여기다 바리깡으로 singling. 자, 바리깡으로 singling. 자, 올리시면 돼요. 살짝만. 자연스럽게. 바리깡으로 singling. 바리깡으로 singling. 자, 바리깡으로 singling. 연결, 연결. 여기도 연결.
자, 지열 어디 있게요? 여기죠? 자, 지열 연결. 가이드라인 보이죠? 연결. 자, 약간 자국이 났어. 연결.
1.5단을 가능 안 되면 살짝.
연결. 여기 가이드라인 보이죠? 이렇게? 연결. 연결. 부분은 연결만. 보통 상고머리 같은 경우에는 위에 많이 안 잘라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는 연결 살짝만 이렇게 가볍게. 저 남자머리 상고머리 자를 때 위에 가위질 몇 번 안 합니다. 많이 하면 더 이상해. 굳이 많이 할 필요 없어요. 자, 연결하는 부분 연결만 한다. 자, 연결한다. 잡아서 자, 연결. 자, 연결합니다. 연결하죠? 살짝만. 자, 연결. 자, 잡아줍니다. 연결. 여기도 연결. 자, 여기도 연결만 해볼게요. 여기도 연결. 오케이, 좋습니다. 연결. 어때요? 자, 그럼 머리 말려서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숱은 이제 말려서 한번 볼게요. 자, 숱은 치기 전에 전체적으로 칠 텐데요. 옆에는 너무 치면 안 돼요. 머리가 상고머리 옆에 너무 치지 말고 머리 말린 다음에 옆에를 치고 그 다음에 위에만 살짝만 쳐볼게요. 위에만 1차적으로 숱은 위에만 살짝만 쳐보겠습니다. 살짝만 쳐볼게요. 살짝만 쳐볼게요. 이게 뭐냐면 내가 봤을 때는 여기 약간 삐져난 거 있지? 이거 처리를 잘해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아?
네.
자, 이거 처리 어떻게 해, 이거? 이거 처리를 잘해줘야 돼. 이거 처리를 잘해줘야 돼. 자, 보세요. 이 느낌을 잘해줘. 처리를 잘해줘. 깔끔하게. 자, 각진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살짝만. 한 번에 다 하지 말고 여기는 약간 넘기고. 자, 넘겼죠? 그쵸? 어떻게 할까요? 각진 부분 있죠? 이렇게. 각진 부분을 살짝만 잘라줍니다. 살짝 있죠? 잘라주고. 보이죠? 자, 그쵸? 여기도 각졌죠? 각진 부분을 살짝 들어줍니다. 각도를 들고, 자, 각진 부분 잘라줍니다.
자, 어때? 자, 그냥 가발보다 손님머리 하는 게 더 낫다. 맞지? 아니야? 어때요, 이거? 각진 부분. <coughs> 처리됐죠? 매끈하게 각을 없애줘야 돼, 이렇게. 오케이?
네.
각진 부분은 매끈하게 없애줘야 됩니다. 매끈하게 연결되게. 자, 바짝 자른 게 아니고 두상을 머리 안에 있어야 돼요. 올라가게. 자, 올라가게. 자, 올라가게 잘라줍니다. 잘랐죠? 그쵸? 오케이. 그리고 사이드 보면 여기 약간 각졌네요. 여기 약간 각졌어요. 자, 봐봐. 이쪽 각졌지? 약간 각졌어. 이쪽. 여기 약간 살짝. 그러면 들어서 각진 부분만 살짝만. 어디가 각져서 느껴야 돼. 여기야. 여기 각졌어. 여기가. 그치? 여기만 자르면 다 자르지 마. 각진 부분을 한번 잘 봐봐. 한번 보고 거울을 봐. 여기네, 여기. 여기 한번 각졌어. 자, 거울을 봐. 오케이. 여기 거울 비춰봐봐. 이렇게 비춰봐봐. 이렇게 비춰봐봐. 이렇게. 깔끔하죠? 이쪽 모습. 깔끔하지, 그치? 오케이? 됐어요. 각진 부분 있으면 너무 한 번에 욕심내지 말고 한 번 잘라주고 거울 보고 또 잘라주고 거울 보고. 오케이? 잘랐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쪽도 각진 부분이 많은데, 자, 볼게요. 자, 어디가 각졌나요? 거기 느껴야 돼. 각진 거 어디가? 거울 봐봐. 어디가 각졌어? 딱 느껴봐.
이쪽 아닌가요?
그렇지. 저 거울 비치면서. 어디가 각졌나요, 지금? 보이죠? 어디야? 여기지?
네.
그치? 여기만 잘라주면 돼. 여기는 나쁘진 않아. 여기, 어떻게 잘라야 돼? 한 번에 다 자를 생각하지 말고, 봐봐. 한 번 다 자를 생각하지 말고, 여기를 살짝 위로 제끼고, 우리가 자를 부분 어디? 여기야. 여기죠? 여기만 잡으면 돼. 자, 잘 보세요. 듭니다. 빗을 드세요. 빗을 드세요. 보세요. 여기죠? 그렇죠? 빗을 듭니다. 천천히. 자를 부분만 들어서 천천히 잘라주세요. 각진 부분. 이거를 각진 부분을 잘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매끈하게. 자, 빨리 하지 말고, 이렇게 빨리 하지 말고 천천히. 빨리 하면 안 됩니다. 정확하게, 신중하게. 자, 각진 부분 어딘가요? 됐죠? 괜찮죠? 여기 각졌죠? 자, 각진 부분을 자를 줄 알아야 됩니다. 물론 가발도 연습을 하지만 손님머리 하기 전에 각진 부분만 가발에만 어느 정도 이게 체크가 다 되면 사람 머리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천천히 우리가 뒤에 각졌네요. 여기 각졌네요. 여기도 잘라주고. 자, 천천히. 빨리 하지 마세요. 각진 부분은 처음에 자를 때는 빨리 해도 각진 부분 할 때는 천천히 연결. 어때요? 오, 매끈하네요. 자, 여기가 좀 길어요. 보고.
자, 어때요? 그쵸? 그 다음에 3단으로 살짝 연결해 볼게요. 3단으로 연결. 3단으로 연결. 3단 연결해 볼게요. 연결. 3단으로 연결. 자, 연결해 볼게요. 오케이, 어때요? 자, 이쪽 연결. 천천히. 자, 어때요? 옳지. 아, 뒷머리 한번 보세요. 어디가 각졌어요? 그걸 느껴야 돼, 자기가. 지금 느껴봐. 어디가 각졌어? 그렇지. 어떻게 자르? 이거 체크 잘해줘야 돼, 이거. 자르기 전에 머리를 먼저 위로 제끼고, 제꼈지. 그리고 나서 보이는 부분이지. 자, 여기를 너무 짧게 자르면 또 반복이 되니까 살짝만 잘라줍니다. 자, 각진 부분만 살짝만 잘라볼게요. 살짝만. 자, 각진 부분만 들어서, 빗을 들어서. 각진 부분만 연습만 잘해도 손님 머리 자를 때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자, 각진 부분 연습할 거예요. 자, 다 들어서 천천히 생각해야 돼요. 자, 여기도 각진 부분 있죠? 천천히. 천천히, 빨리 하지 말고, 자, 천천히 각진 부분 잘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각졌죠? 자, 여기 각졌죠? 자, 각졌죠? 그 다음에 여기 각졌네요. 천천히. 여기. 팅을 하기 힘들 때는 팅을 쳤어요. 팅을 다 한 다음에 살짝만 팅을 끝에만 친 다음에 그 다음에 긁어주는 것도 괜찮아요. 혹시 삐져나온 게 있나? 삐져나온 거 없는데 혹시 삐져나온 거 있으면 살짝만, 살짝만 이렇게 긁어요. 삐져나온 거 살짝만 긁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이게 보면 보여. 살짝만 찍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나처럼 자르고 나서 여기까지로 살짝만 해볼게요. 여기까지 살짝만 해볼게요. 살짝만. 자를 부분 어디다? 여기다. 살짝 해주세요. 저는 여기까지 할 때 여자분이 여기까지 하면 되게 멋있어. 여자분들이 여기까지 할 때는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살짝 해볼게요. 여기까지는 살짝만. 자, 살짝만 해볼게요. 여기도 살짝만. 삐져나온 게 있으면 살짝만.
말고 모발에만 살짝 뿌려줘, 이렇게. 자, 내 머리 뿌리는 것처럼 살짝 뿌려줘, 이렇게. 자, 말려봅니다. 말리면서 머리를 손질 어떻게 할 것인가 생각을 딱 해놔야 돼. 생각을 딱 해놔야 돼. 어떻게 손질할 건가? 나는 조금 앞머리를 세우고 싶어. 앞머리를 좀 세우고 싶어, 이렇게. 자, 손으로 살짝 잡아봐. 손으로 약간 손질하고 잡으면서 나게. 약간 말려볼게요. 자, 느낌 나게. 자, 옆에는 좀 죽여야 되겠죠? 옆에는 살짝 죽이고, 이쪽 부분 항상 죽여야 돼, 이쪽 부분. 살짝 죽여주고, 자, 앞머리는 살짝 세우고, 이렇게. 살짝 세워도 돼, 손으로. 손 넣지. 넣고, 바람을 약간 속인 다음에 바람을 줘. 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느낌 나게. 커트를 한다는 것도 한다는 거지만, 앞머리를 이쁘게 해줘야 돼. 이렇게 해서 살짝 살짝 세워주고, 앞머리는 어디를 죽였냐면 여기를 죽이셔야 돼요. 여기를 죽여줘야 돼요. 여기 얼굴이 작아 보여요. 자, 여기를 죽여야 됩니다. 여기를 죽여줘야 돼요. 자, 죽여주죠? 드라이를 어떻게 주냐면, 자, 이것도 아예 손님 머리 이렇게 해줘.
네.
자, 어떻게 손님 머리 이렇게 죽일 때 어떻게 죽여야 되겠어? 여기를 살짝 바람을 줘. 주고, 하나, 둘, 셋, 주고, 그 다음 여기 바람을 주고, 하나, 둘, 셋. 바람을 주고, 바람을 주고, 뒤에도 하나, 둘, 셋, 바람을 주고, 자, 바람을 줍니다. 자, 바람을 줍니다. 바람을 주고, 눌러주고. 자, 그다음 앞머리를 이렇게 살짝 들어가, 이렇게. 들어갔죠? 들어가. 바람을 주고, 눌러줘요. 바람을 주고, 눌러줘. 하나, 둘, 셋, 빼요. 그러면서 머리를 말려줍니다. 자, 살짝 머리를 말려주고, 자. 이제 여름 때 이런 스타일 되게 많이 해요. 저 투블럭이 싫어요. 투블럭이 싫고, 좀 시원하게 잘라주고 싶어요. 그렇죠? 나도 여름 되면 이렇게 잘라, 항상. 이렇게 해서 옆에만 약간 다운펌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만. 옆에 살짝만 다운펌하면, 이렇게 딱 봐봐. 다운펌을 딱 눌리잖아. 스타일 되게 나와. 앞머리가 좀 약간 세우고, 이렇게. 남자들 여름에 하면 이 스타일 되게 괜찮아. 근데 뭐, 고식, 상고 스타일, 상고 스타일인데, 너무 중년 스타일보다는 스타일을 상고 스타일이라도 약간 커트한 다음에 마무리만 이렇게 느낌 나게 약간만 잘라주세요.